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1경주입니다. 4번 아리온퀸과 안쪽에 1번 해부어 구디어 출발이 좋습니다. 1번 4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2번 매직스위티, 인기마인 7번 상상 그 이상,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11번 머니허거 등이 따라붙습니다. 근소하게 앞서 있는 말 최시대 기수와 함께하는 1번 해부어 구디어, 바깥쪽에서는 김동영 기수와 호흡 맞추는 4번 아리온퀸이 2위로, 그 뒤를 2번 매직스위티가 안쪽에서 파고들고 있습니다. 1번 4번 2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인기마인 7번 상상 그 이상은 바깥쪽 4위, 그 뒤를 11번 머니허거, 3번 클라우드러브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 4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1번 해부어 구디어가 유지합니다. 바깥쪽에서 4번 아리온퀸 2위 자리 지켜가고 안쪽에서는 2번 매직스위티, 바깥쪽에서는 7번 상상 그 이상이 선두권과의 거리차를 좁혀오면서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안쪽에 1번 해부어 구디어의 7번 상상 그 이상이 도전하면서 7번 상상 그 이상이 안쪽에 1번 말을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7번 상상 그 이상 김호수 기수와 함께하는 7번 상상 그 이상, 안쪽에 있는 1번 해부어 구디어가 2위입니다. 7번 1번 순으로 순위 바꿔놓습니다. 선두는 7번 상상 그 이상, 1번 해부어 구디어가 2위로, 그 뒤를 4번 아리온퀸이 3위로 추격합니다. 선두는 7번 상상 그 이상 김호수 기수와 함께하는 7번 상상 그 이상이 가장 앞서 있고 1번 해부어 구디어와 4번 아리온퀸이 따릅니다. 선두는 7번 상상 그 이상입니다. 7번 1번 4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9번 나인포스원 움직임 좋습니다. 한가운데서는 5번 퀸로맨스와 6번 강서저령도 선두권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앞서 있는 말은 9번 나인포스원, 김어수 기수가 기승해 있는 9번 나인포스원이 가장 앞서 있고 다실바 기수와 맞추는 5번 퀸로맨스가 안쪽 2위로, 바깥쪽에서는 6번 강서저령과 8번 이캐시가 3, 4위권, 그 뒤 7번 골든캠프, 4번 초이스로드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9번 나인포스원입니다. 김호수 기수와 함께합니다. 9번 나인포스원 1마신 정도의 우세, 바깥쪽에서는 6번 강서저령과 8번 이캐시가 2, 3위로 따르고 안쪽을 노리는 5번 퀸로맨스도 만만치 않은 상황. 9번, 6번, 8번, 5번, 7번 5마리가 뭉친 채로 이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9번 나인포스원의 안쪽에서는 5번 퀸로맨스, 바깥쪽에서는 8번 이캐시가 가세하면서 9번, 5번, 8번 3마리의 3파전이 전개되는 가운데 안쪽에 있는 5번 퀸로맨스가 근소한 거리차 앞서고 있고 이때 바깥쪽 8번 이캐시도 만만치 않습니다. 다실바 기수와 함께하는 5번 퀸로맨스, 권오창 기수와 맞추는 8번 이캐시 두 마리의 접전, 그 바깥쪽에서 8번 이캐시입니다. 8번 이캐시가 안쪽에 5번 퀸로맨스 두 마리 팽팽한 가운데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습니다. 8번 이캐시, 안쪽에서는 5번 퀸로맨스입니다. 8번 5번 두 마리 앞서 있고 경주막판 3번 벨로시랩터가 3위로, 8번 5번 3번 세 마리 앞섰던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이경주였습니다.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1번 투투플라잉, 한가운데서 5번 퍼플스타 두 마리가 움직임이 좋습니다. 그 뒤를 2번 최강위크와 4번 킥앤드러시, 6번 플라잉 아론이 추격합니다. 선두는 안쪽에 있는 1번 투투플라잉입니다. 이번 경주 인기마 1번 투투플라잉이 반마신 정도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는 신윤섭 기수와 맞추는 5번 퍼플스타가 따라붙습니다. 1번, 5번 두 마리 앞서 있고 그 뒤를 2번 최강위크가 안쪽, 바깥쪽에서는 6번 플라잉 아론이 자리에 있고 그 뒤를 3번 석세스 영광과 4번 킥앤드러시, 8번 호랑가시가 추격합니다. 선두는 1번 투투플라잉 유지하면서 이제 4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바깥쪽 5번 퍼플스타와 6번 플라잉 아론이 2, 3위로 따르고 그 뒤 2번 최강위크와 8번 호랑가시가 4, 5위권, 3번, 4번, 7번 말도 선두 중위권 그룹과의 거리차를 좁혀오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1번 투투플라잉 경주 초반부터 유지합니다. 권오창 기수와 함께하는 인기마 1번 투투플라잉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는 5번 퍼플스타, 그리고 안쪽을 택하는 3번 석세스 영광이 2, 3위권에서 접전 펼칩니다. 선두는 1번 투투플라잉 아직까지 여유 있습니다. 5번 퍼플스타가 바깥쪽, 안쪽에서는 3번 석세스 영광이 추격전을 펼치고 있고 외곽에서는 6번 플라잉 아론과 4번 킥앤드러시도 2위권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1번 투투플라잉입니다. 1번 투투플라잉은 여유 있습니다. 1번 투투플라잉의 뒤를 5번 퍼플스타와 바깥쪽 4번 킥앤드러시 등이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출발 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4경주 바깥쪽 12번 K골드바 출발 좋습니다. 한가운데서는 5번 블루캡틴 치고 나옵니다. 12번, 5번 두 마리 앞서 있고 가장 안쪽에서 1번 성실양구와 3번 패스트건까지 가세하면서 1, 2, 3, 4위권 자리 잡히고 있습니다. 선두는 12번 K골드바, 안쪽에 5번 블루캡틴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12번, 5번 두 마리의 뒤를 안쪽에서 1번 성실양구, 가운데서 3번 패스트건, 바깥쪽 7번 동남위너가 추격하고 그 뒤를 9번 낙동전사와 2번 색달파이터 추격합니다. 선두는 12번 K골드바입니다. 최시대 기수와 함께하는 12번 K골드바, 안쪽에서 따라붙는 5번 블루캡틴, 12번, 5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인기마 3번 패스트건과 7번 동남인어가 3, 4위권 바깥쪽에 자리에 있고 그들을 1번, 9번, 2번 등이 추격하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 승부 풀어갑니다. 12번 K골드바 가장 앞서 있습니다. 2위권과의 거리차 2마신에서 3마신 정도 벌어집니다. 12번 K골드바가 가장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5번 블루캡틴과 1번 성실양구 추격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인기마인 3번 패스트건과 2번 색달파이터 등이 가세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12번 K골드바입니다. 12번 K골드바 여유 있습니다. 3번 패스트건과 2번 색달파이터가 2위권에서 접전을 펼치고 그 뒤 안쪽에서 6번 제트캐시가 추격합니다. 선두 12번 K골드바 여유 있습니다. 최시대 기수와 12번 K골드바 가장 앞섰고 그 뒤를 6번 제트캐시와 3번 패스트건, 2번 색달파이터 등이 따랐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부산 경남의 5경주 국산 5등급 1200m 경주입니다. 기대를 모으는 4번 멀티히트는 출발이 빠르지 않았습니다. 안쪽에서 속도를 높여 나오면서 바깥쪽 10번 라우드 컬러 안쪽 2위 자리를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좋은 출발을 보였던 5개월 만에 출전한 10번 라우드 컬러 안쪽에 2번 골든 썬더볼트와 3번 마이스타, 4번 멀티히트 3마리가 2위 그룹을 형성해 있습니다. 이제 4번 멀티히트는 바깥쪽을 돌면서 4위, 안쪽으로 1번 태양으뜸이 선두그룹 뒤쪽 5위입니다. 중간 그룹의 8번 패스트퓨리가 6위입니다. 하위권에는 6번 밀크데이와 7번 투투라임, 9번 하만방어산, 가장 뒤쪽으로 5번 로켓소리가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계속된 선두 10번 라우드 컬러입니다. 송경규 선장 10번 라우드 컬러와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2번 골든 썬더볼트입니다. 2번 골든 썬더볼트 안쪽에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근소한 우세를 지키고 있는 10번 라우드 컬러입니다. 남거리는 300m, 안쪽에 골든 썬더볼트, 바깥쪽에 라우드 컬러 두 마리 싸움에서 바깥쪽 10번 라우드 컬러가 계속해서 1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선두는 10번 라우드 컬러, 안쪽 2번 골든 썬더볼트가 단독 2위, 3위권 바깥쪽 추입해 나오는 8번 패스트 퓨리입니다. 선두 10번 라우드 컬러와 안쪽 2번 골든 썬더볼트, 10번, 2번 3위권의 접전으로 세 마리가 접전을 펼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부산 경남의 6경주 국산 4등급 1400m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안쪽으로 5번 한라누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바깥쪽으로 7번 독보와 12번 아르크투루스, 안쪽으로는 2번 아름다운 인연이 선두그룹에 따라붙습니다. 1번 네임드가 11번 비스틀리 바깥쪽에서 4위권, 5위권 따라붙기 시작했고 그 뒤쪽으로 3번 바운티 헌터와 1번 네임드가 6, 7위권 따라붙었습니다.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7번 독보와 바깥쪽 12번 아르크투루스 두 마리가 선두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3마신 뒤 안쪽에 5번 한라누리, 바깥쪽으로 11번 비스틀리가 뒤쫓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3번 바운티 헌터 그리고 6번 그린스피드가 5, 6위권 포진한 가운데 2번 아름다운 인연은 8위권, 9위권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7번 독보와 바깥쪽 12번 아르크투루스 두 마리 싸움에서 안쪽에서 먼저 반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7번 독보입니다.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7번 독보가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김동영 기수 안쪽으로 주로를 바꾸고 있는 12번 아르크투루스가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5번 한라누리와 2번 아름다운 인연이 등장했습니다. 김혜선 기수 2번 아름다운 인연과 안쪽에서 추입해 나오면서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 2번 아름다운 인연, 김혜선 기수의 인연을 계속해서 2연승으로 이어가게 됩니다. 2번 아름다운 인연을 앞세우고 바깥쪽 추입해 나오는 10번 용가리와 9번 인피니티 파워가 종반 걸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2번 아름다운 인연 2위 싸움 10번 용가리, 바깥쪽 9번 인피니티 파워, 2번 10번 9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부산 경남의 7경주 국산 3등급 1200m 경주 출발했습니다. 전체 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중에서 7번 스파이스 액톤이 바깥쪽에서 치고 나옵니다. 안쪽에서는 1번 캐치더 빅토리와 3번 미스 인디, 5번 위닝 댄서 세 마리가 2위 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선두 7번 스파이스 액톤, 안쪽 1번 캐치더 빅토리가 안쪽 자리 2점을 안고 3코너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 1번 캐치더 빅토리 선두, 바깥쪽 7번 스파이스 액톤, 그 뒤에 5번 위닝 댄서와 3번 미스 인디가 팽팽하게 3, 4선을 형성했고 이마신 뒤에서 6번 글로리킹이 5위, 6위는 2번 남도킨, 하위권에 4번 뜨거운 만남과 8번 구탱크가 뒤쫓는 상황으로 이제 4코너를 선회해 나가고 있습니다. 1번 캐치더 빅토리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위협해 나오는 7번 스파이스 액톤, 1번, 7번 두 마리 싸움에서 7번 스파이스 액톤이 다시 선도 자리를 뺏어냈습니다. 7번 스파이스 액톤 바깥쪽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2위권에서 안쪽 3번 미스 인디, 그러나 1번 캐치더 빅토리가 계속해서 2위 자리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7번 스파이스 액톤이 종반 격차를 1마신차까지 벌리기 시작했습니다. 2위권 바깥쪽 도전에 나오는 5번 위닝 댄서가 안쪽 1번 캐치더 빅토리와의 격차를 좁혀 나옵니다. 선두는 7번 스파이스 액톤, 2위는 안쪽 1번이냐 바깥쪽 5번이냐, 5번이 빠릅니다. 7번, 5번, 1번. 부산 경남의 8경주 출발했습니다. 혼합 3등급 1800m 장거리 경주입니다. 전체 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9번 바벨 드리머가 최하위권, 초반 선행을 노리는 말, 바깥쪽에서 4번 스타마타가 치고 나옵니다. 여기에 8번 역전 명수가 빠르게 선두권에 진입해 나오면서 바깥쪽 2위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1번 영광의 파이트와 2번 트라이엄프킹이 3, 4위권에 따라갑니다. 바깥쪽 4번 스타마타, 8번 역전 명수 두 마리가 1, 2위권의 자리를 잡으면서 2코너를 선회해서 이제 뒷직선주로 진입 시점입니다. 3위는 1번 영광의 파이트, 이마신 뒤 바깥쪽에 4위는 2번 트라이엄프킹, 안쪽으로 6번 최강라이거가 5위, 6위는 3번 은성위너, 하위권에 5번 루카스선과 7번 레인킬러, 가장 뒤쪽으로 9번 바벨 드리머가 뒤쫓습니다. 뒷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났습니다. 안쪽에 4번 스타마타, 직전 경주는 추입으로 우승을 차지했던 스타마타가 선행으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1마신 뒤 바깥쪽 8번 역전 명수가 계속해서 2위, 2마신 뒤에서 3마리가 한꺼번에 격차를 좁혀 나옵니다. 6번 최강 라이거와 1번 영광의 파이트, 외곽으로 2번 트라이엄프킹이 5위권에서 달리면서 선두부터 5위까지 6위까지 간격이 촘촘하게 좁혀지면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선두 안쪽에 6번 최강 라이거와 4번 스타마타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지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안쪽 자리한 6번 최강라이거, 김혜선 기수 한 장, 바깥쪽 4번 스타마타 두 마리의 선두 싸움에서 스타마타가 다시 조금씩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남거리는 300m, 4번 스타마타가 근소하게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 6번 최강라이거 만만치 않게 계속해서 두 마리가 접전을 벌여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3번 은성 위너가 추입해 나옵니다만 아직까지는 선두 그룹과는 2마신차입니다. 가장 안쪽에서는 7번 레인킬러가 추입해 나오면서 3위 자리를 노립니다. 선두는 6번 최강라이거로 바뀌었습니다. 6번, 4번, 7번입니다. 6번, 4번, 7번.
경주거리 800m 제주 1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청정가도, 3번 강호세계, 바깥쪽으로는 7번 라인나우가 따라붙고 있고 4번 만수르가 그 뒤쪽에서 가세합니다. 1번 청정가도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 7번 라인나우가 2위까지, 안쪽으로는 3번 강호세계가 3위로 따라붙습니다. 1번, 7번 두 마리 앞서고 있고 3번 강호세계 3위로, 바깥쪽 4번 만수르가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2번 번개의 꿈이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1번 청정가도와 7번 라인나우의 두 마리 선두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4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옵니다. 오늘 장규양 마필은 1번 청정가도가 안쪽에서 계속해서 선두 이끌고 있고 7번 라인나우는 2위로 그 뒤쪽 3번 강호세계가 바깥쪽 치고 나오면서 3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4번, 8번도 거리를 점점 좁히기 시작합니다. 1번 청정가도는 단독 선두 여유 있습니다. 7번 라인나우가 2위까지 외곽 쪽 치고 나오는 8번 리스펙의 역주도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8번 리스펙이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안쪽에 있는 1번 청정가도와 바깥쪽에는 8번 리스펙 두 마리 싸움, 3번 강호세계가 3위까지 따라붙습니다. 바깥쪽 8번 리스펙의 바깥쪽 역주가 돋보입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8번, 1번, 3번과 2번, 8번, 1번, 3번, 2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제주 이경주 900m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진격의 힘, 외곽 쪽으로는 10번 청룡도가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서 7번, 9번, 안쪽으로는 1번, 3번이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2번 진격의 힘과 바깥쪽 10번 청룡도, 그리고 외곽 쪽에 9번 블랙공주까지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10번 청룡도가 앞서면서 선두로 나서고 있고 9번 블랙공주 2위로 뒤쪽 2번 진격의 힘이 안쪽에서 3위까지 3번 마고여신, 1번 꿈의 선물이 4, 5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10번 청룡도와 바깥쪽에 있는 9번 블랙공주, 이제 두 마리가 앞서면서 4코너 선행하기 시작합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두 마리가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고 2번 진격의 힘은 2, 3마신 뒤쪽에서 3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10번 청룡도와 바깥쪽에 있는 9번 블랙공주 두 마리의 선두 접전이 치열합니다. 안쪽으로는 2번 진격의 힘도 거리 점점 좁히기 시작합니다. 10번, 9번 두 마리 싸움, 안쪽에 있는 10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2번 진격의 힘이 안쪽을 파고들면서 10번 청룡도와 선두 싸움 펼치고 있고 외곽쪽 9번 블랙공주도 여전히 따라붙고 있습니다. 10번, 9번, 2번 세 마리 싸움이 이어지고 있고 3번, 8번, 6번이 그 뒤쪽에서 따라붙습니다. 외곽 쪽 9번 블랙공주가 안쪽에 있는 10번 청룡도와 다시 선두 접전을 펼칩니다. 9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9번, 10번, 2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경주거리 1000m 제주의 금요경마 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5번 누마루, 인코스 2번 대별왕, 안쪽 1번 황금제국 3마리가 빠른 출발로 5번, 2번, 3번, 1번 4마리가 앞섭니다. 선두는 5번 4세 암말로 김다영 기사 호흡을 맞추는 5번 누마루가 선행에 나선 가운데 2위권 안쪽 2번 대별왕과 외곽으로 9번 세종태양, 그 뒷선 8번 성산대로가 차분하게 선입권의 모습 보이고 있고 5번, 9번, 2번, 그 뒷선 7번, 3번, 8번, 하위권에 6번, 10번, 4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
3코를 벗어나고 있는 바깥쪽 5번 누마루, 외곽으로 9번 세종태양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2번 타조 강수환 기세 대별왕이 근소하게 안쪽 자리를 선점하면서 5번, 9번, 2번, 그 뒤편에서는 이마신자 거리차 벌어진 채 4위권 7번 비천도에와 안쪽에서는 3번 신대륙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5번 누마루와 인코스 2번 대별왕 두 마리가 먼저 앞서면서 2번, 5번, 9번, 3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2번 대별왕과 바깥쪽 5번 누마루 2위권 근소하게 쳐져 있고 안쪽 7번 비천도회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 순위를 2위권까지 끌어올리는 7번 비천도회와 안쪽 틈 3번 신대륙 17주 만에 출전하는 말, 선두는 2번 대별왕이 굳히게 나서면서 3하신 이상 단독 선두 굳힙니다. 2번 대별왕이 선두에 2위권 싸움 안쪽 7번 비천도회 다시 한번 9번 세종태양이 3, 4위권 외곽으로 4번 제주영이 팽팽합니다. 4번 제주영은 순식간에 2위권까지 선두는 2번 대별왕 바깥쪽 4번 9번 2번 4번 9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리 1000m 금요경마 제주의 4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 바깥쪽 8번 우듬지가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섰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현무진이 근소하게 추격하고 있고 1번, 8번, 9번, 10번 4마리가 앞섭니다. 안쪽 3번 특급열차가 선입권에서 1번, 3번 2마리가 먼저 앞섭니다. 바깥쪽 8번 우듬지가 3위권에 외곽으로 9번 아르곤과 10번 웅진기상이 5위권, 안쪽에서는 2번 무적수 그 뒤편 4번 명가으뜸 중위권에 자리합니다. 선두 1번 임재관 기수와 첫 호흡을 맞추고 있는 1번 현무진 근소하게 머리차 싸움 펼치고 있습니다. 바깥쪽 곽석기세 3번 특급열차 이번 경주 관심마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중위권 바깥쪽 8번 우듬지와 안쪽에서는 타조 원율기세 4번 명가으뜸 인코스 2번 무적수가 5위권 안쪽에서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선점합니다. 1번, 3번, 4번, 8번, 2번, 9번, 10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1번 현무진과 바깥쪽 3번 특급열차 두 마리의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외곽으로 4번 명가으뜸과 바깥쪽 8번 우듬지가 중위권 외곽으로 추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선두 1번 현무진 바깥쪽 3번 특급열차 팽팽하게 맞서면서 1번 현무진을 순식간에 3번 특급열차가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안쪽 7번 대지스타와 외곽으로 3번 특급열차가 순식간에 1번, 3번, 8번, 7번 순 선두 1번 현무진과 다시 한번 바깥쪽 8번 우듬지 근소하게 앞서기 시작합니다. 직전 3위 몰던 3, 3말 8번 우듬지가 선두 8번, 7번, 1번, 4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거리 1110m 제주 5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마필들 5번, 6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안쪽으로는 3번 강력신화가 따라붙습니다. 6번 승전소식이 앞서면서 안쪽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6번 승전소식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 외곽쪽으로는 9번 백록하늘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3번 강력신화, 한복판 5번 서부명상과 8번 탐나제국 따라붙습니다. 9번이 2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힙니다. 선두 여전히 6번 승전소식 잡고 있고 9번 백록하늘 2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는 8번 탐나제국 3위로 안쪽으로 3번 강력신화가 따라붙으면서 3번, 8번 뒤쪽 10번과 5번까지 3, 4, 2, 4 8번이 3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6번 승전소식 계속해서 앞서면서 3코너 들어섭니다. 그 뒤쪽 9번 백록하늘과 8번 탐나지국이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10번 천우신조가 4위까지, 안쪽 3번 강력신화가 5위로 따라붙습니다. 6번 승전소식이 2마신에서 3마씩 계속 앞서면서 이제 4코너 순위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8번 탐나제국은 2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고 안쪽 여전히 9번 백록하늘이 거리를 좁히고 있고 뒤쪽 마필들도 따라붙습니다. 1번 무리망호, 3번 강력신화가 그 뒤에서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5번 서부명성이 가세를 하기 시작합니다. 외곽 쪽 2번 어스칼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2번 어스칼의 역주가 돋보이고 6번 승전소식과 바깥쪽에는 2번 어스칼 싸움입니다. 2번 어스칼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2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6번 승전소식과 그 뒤쪽 1번, 8번, 3번 안쪽 1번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2번입니다. 6번과 1번 바깥쪽 8번까지 2위 접전 2번, 8번, 1번, 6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경주의 1110m 제주의 금요경마 7경주 출발했습니다. 주반 선두 바깥쪽 8번 사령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섰습니다. 안쪽 4번 금놀이와 바깥쪽 8번 사령관 외곽으로 10번 1급 비상이 자리하면서 8번, 4번, 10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안쪽 선두 8번 12세 사령관이 앞서고 있습니다. 바깥쪽 6세마인 10번 1급 비상 17주 만에 출전한 휴양마 8번, 10번 두 마리가 먼저 크게 앞서 있고 3마신차 바깥쪽 4번 금놀이가 선입권에 인코스 1번 광명의 힘 바깥쪽 6번 백호번개 외곽으로 9번 광해청명이 중위권 바깥쪽에 자리합니다. 선두 8번 사령관 1마신차 앞서고 있고 10번 전현직세 1급 비상이 2위권에 자리하면서 3위권에 4마리가 뭉쳐 있습니다. 인코스 1번 광명의 힘, 9세마인 1번 광명의 힘 20주 만에 출전하는 최고 기록마입니다. 8번, 10번, 1번, 4번, 6번, 9번 그 뒤를 5번, 2번, 3번, 7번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 3코너 곡선을 먼저 빠져나가고 있는 8번 사령관과 바깥쪽에서는 9번 광해청명 인코스 10번 1급 비상이 움직이면서 8번, 10번, 1번, 4번, 6번, 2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안쪽 8번 사령관과 바깥쪽 10번 1급 비상 두 마리가 먼저 앞서 있고 3위권의 바깥쪽에서 1번 광명의 힘이 순식간에 3위권 바깥쪽 6번 백호번개와 팽팽하게 맞섭니다. 10번, 8번, 1번, 6번 4마리의 4파전 선두 10번 1급 비상과 2위권 구축에 나선 바깥쪽 6번 백호번개 순식간에 순위를 2위권까지 끌어올립니다. 안쪽에서는 1번 광명의 힘이 3위권에 그 안쪽 7번, 2번, 8번 바깥쪽 4번, 3번 등 선두를 10번, 6번 두 마리 말 10번, 6번, 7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